이스탄불은 전 세계인이 모여드는 인기 관광지답게 도처에 스타벅스가 참 많이 있는데요. 메뉴는 한국과 동일한데 가격이 훨씬 저렴해서 여행을 하다 보면 자주 찾게 됩니다.
자, 스타벅스가 진짜 싼지 볼까, 우리?
가격 브리핑을 해주세요.
네. 자, 저 총 구십칠 점 오 리라거든. 자, 구십칠 점 오 리라면 칠천이백사십 원이야. 오늘 환율로.
<laughs> 음.
어, 싸잖아. 우리 한 잔에 사, 오천 원 꼴 아니야? 보통?
만 원이지.
어, 맞아.
그럼 우리 세 잔이면 만 오천 원 나와야 되잖아.
음, 그래서 스타벅스 일 일 일 벅스 해야 되네.
근데
일 일 일 벅스.
진짜 스타벅스가 싸다. 맛도 싼가 볼까? <laughs>
<laughs> 맛은 어때?
맛은 똑같네.
그래?
어, 원두가 똑같아서 그런지. 딱 그 원두 맛이야, 스타벅스.
엄마, 엄마 맛은 싸다, 맛은.
음,
자, 제일 비싼 대망의 아이스 프라푸치노 한번 먹어봐 주세요.
엄마.
시원해. 뭐, 이거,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오늘은 저희 숙소를 이스티클랄에서 아시아 지구로 옮기는 날이에요. 짐을 싸기 전에 식사와 산책을 하려고 이스티클랄 거리로 잠깐 나와봤어요.
신시가지는 구시가지에 비해서 가격이 엄청 싸요. 어, 식사가 거의 반값 수준인 것 같아. <laughs> 이런 plate 여기서는 백구십밖에 안 하잖아, 지금. 어?
음,
For two pax, 두 명분인데 지금.
두 명분인데.
어, 음, 이런 거 먹고 싶었다. 와서 먹자. <laughs>
이스티클랄 거리를 산책하던 중에 우연히 아주 멋진 성당 한 곳을 발견했는데요.
Saint Anthony Catholic Church라고? 그냥 도심 한복판에 있는 성당인데 너무 아름다워.
여지껏 화려한 성당을 많이 봐왔지만 이슬람 국가 한 가운데에 있는 성당이어서 그런지 매우 이색적으로 느껴졌어요. 하늘에 십자가에 매단 예수가 있고 성모 마리아를 그 뒤에 배치해서 매우 극적인 디스플레이가 인상적이었어요. 여행 책자에도 소개되지 않은 그런 곳을 발견하는 것.
여행의 묘미란 우연히 걷다 멋진 곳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거 아닐까요?
활활 소원을 한, 한데 모아서 타계하고 있다. 옛날 사람들은 과학을 몰랐잖아. 그러면 뭔가 아파. 그러면 가서 병원에 가는 게 아니라, 아, 신이 내가 잘못을 해서 내 아이가 아픈가 보다. 왜 사람들은 성스러운 그런 감정을 느끼려면은 뭔가 이런 압도적인 건축물 이런 것들이 필요할까? 이런 장치가 되지 않으면은 인간의 마음에는 어떤 성스러운 기분이 자연스럽게 생기지가 않는가 봐. 근데 이런 곳에 딱 들어오면 저절로 나도 모르게 약간 숙연해지고 종교적인 마음이 들어. 종교를 초월해서.
근데 삼 일 뒤에 뭐 때문에
과학을 알면 종교는 우리 인간이 과학을 모르던 시절에 음, 백팔십에 환전을 하겠습니다. 자,
어, 점점 이제 돈 세는 게
<laughs>
전문가 수준으로 가고 있네.
사백 달러.
사백?
Hello. Please exchange four hundred dollars into lira. 지금, 어, 환율 백팔십 리라로 사백 달러 정도를 환전을 해서 총 칠천이백 리라 가지고 가는 길입니다. 왠지 모르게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는 것 같은 어떤 불안한 마음이 들고 있어.
기분 탓이야, 엄마야.
그래? 큰 돈을 옮기고 있는 엄마의 이 심리 때문인가? 다들 날 쳐다보고 있는 것만 같아.
Protect. 제가 잘 지켜드리죠. 맞아.
오케이. 든든하네요. 자, 이제 짐 싸러 갑시다. 두 번째 숙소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숙소는 아시아 지구로 갈 거예요. 여기 이스티클랄 거리가 진짜 편리하긴 편리하다, 그치?
어,
어, 뭐 피곤하면은 와서 잠깐 쉬었다가 또 나가고 하기에도 좋았고, 처음에 와서 어리버리 해가지고 좋은 숙소인지도 몰랐어요. 사실은 시끄러워가지고. 근데, 어, 이틀 삼 일 뭐 지금 사 일째잖아. 지내보니까 실은 되게 좋은 숙소였어.
그렇지.
호스트도 진짜 친절하고 방도 되게 넓잖아. 엘리베이터도 있고. 음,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러게. 까르푸도 옆에 있어요. 까르푸.
어, 가르프도 있고, 어,
안전하죠? 안전하고 맛있는 거 많고.
갈만한 곳이 되게 많아. 가격도 나름 괜찮고 즐기려면 되게 누릴 수 있는 장소야.
자, 짐 싸고 출발합니다.
갑시다.
어, 삼 박 사 일 동안 이스탄불에 처음 도착해서 묵은 이 숙소, 첫날에는 밤에 너무 시끄러워서 어, 여기가 얼마나 만족스러운 <laughs> 것인지를 깨닫지 못했는데 어, 천천히 주변을 둘러다보고 또 집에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쉬면서 보니까 숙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일 박에 십만 원이니까 엄청 싼 건 아니지만 뭐 호텔에 비하면 당연히 싼 거고 성수기에는 이 가격을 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특히 호스트도 너무 친절했고 이 거실이 되게 넓어서 여기에서 그냥 다 생활을 했어요. 음, 잠도 거의 여기서 자고 뭐 에어컨도 있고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좋은 기억을 안고 가네요. 이제 새롭게 아시아 지구에서 좀 길게 묵을 거지만 음, 기대감을 약간 낮추고 두 번째 숙소는 아마 여기보다는 조금 좁을 것 같아요. 위치도 어, 조금 더 중심가는 아니니까 잘 쉬다 갑니다. Teşekkür ederim 에란. Teşekkür ederim.
I need more energy. There's always a choice.
매력이 있는 여기는 현지인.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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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you help
있는 거야?
어허.
me?
자, 불 다 끄고.
More energy. There's always a choice. Can you help me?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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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you help me? I need more energy. G, G. There's always a choice. Can you help me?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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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you help me? I need more energy. There's always a choice. Can you help me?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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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you help me? I need more energy. G, G. There's always a choice.
가자.
그래도 여기까지는 순조롭게 지내고.
사진 찍는 거야? 대장정이다. 이 단계, 이 단계는 힘들게 왔는데 이번에 삼 단계
어, 저희가 택시를 안 타고 <laughs> 이 배를 타고 건너가려고 카다쿄이로 어, 지금 선착장 부두까지 왔습니다. 저희가 배로 타고 가는 이유가 어, 이스탄불에서 택시 요금 사기가 많다는 글을 봐가지고 어, 그런 기분 좋지 않은 일을 당하기 싫어서 배로 타고 가고요. 아, 배가 들어옵니다.
Bak anne. Gördün mü?
여기까지는 다행히 순조롭게 왔어요.
유럽과 아시아 대륙을 가르는 보스포러스 해협은 수많은 제국들이 앞다퉈 차지하려 했던 문명의 교차로였어요. 그 바다를 건너 이제 유럽을 떠나 아시아 대륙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니 뭔가 벅찬 감정이 들더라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가지?
어, 이제 여기서 우리 숙소까지 구글 맵상으로는 십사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하거든? 자, 찾아갑니다. 자, 일단 걸어가보자. 이 길을 따라 위로 올라가다가.
오케이, 가보자.
아니 주방 주방도 더 좋고
아,
아니, 너무 더웠어, 일단.
이거 이거 더 좋.
<laughs> 어, 날씨 때문에 덥긴 한데, 호스트 엄청 친절한 거 봤지, 방금? 찍었지?
엄마 친절한데.
응, 응. 어? 아, 못 찍었다.
아, 못 찍었어? 아.
응, 배터리 나가지고.
호스트가 교칸이라는, 어, 분인데 너무 친절하시고, 집이 우리가 묵었던 숙소보다 훨씬 새 거야, 그치?
<laughs> 어우,
일단 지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어, 샹들리에도 있고.
샹들리에.
맘, 하,
뭐 공사한 소리 조금 빼고는
옆, 어, 옆에 공사를 하는 것만 지금 조금.
엄마, 엄마, 엄마.
어, 어.
로컬 티비 나오고.
근데 대체 왜 안 좋다고 한 거야, 여기?
우.
엄마 사진으로 봤을 때는 첫 번째 아파트가 더 넓고 여기 지금 좀 좁을 줄 알았거든.
응. 응.
그 조금 좁긴 하잖아, 그치?
음.
아니, 아니, 더 넓은데? 거기보다 더 넓잖아. 봐봐, 주방도 따로 있어.
자, 아, 식탁도 있고요. 샹들리에도 있고, 네,
두 개나 있고 식탁도 있잖아, 여기.
나쁜 걸 상상했었는데 더 좋아.
깨끗합니다. 와, 주방도 어, 꽤 넓어요. 예, 세탁기도 있고.
식탁도 있고, 게다가 주방까지 있고, 그리고 창고까지 한 개 딱 있고, 창고도 있고, 더 넓은,
음, 음, 엄청 깔끔해.
Yes.
더
아, 좋네.
혹시 저게 뭐 테라스는 아니지?
어?
뭐?
찍었어?
뭐?
테라스야?
테라스야, 테라스.
용이야, 어떡해.
<laughs>
왜?
테라스 같잖아. 물론 풍경은 별로 안 좋지만.
테라스 사용을 별로 안 했나 봐. 어머, 어머, 어머.
뭐 있어? <laughs> 괜찮아. 벗어도 돼. 남자아이.
자, 그리고 방이 침실입니다. 침실. 오, 침실 좋아. 분위기가 어, 괜찮네요. 너무 좋아요.
여보, 여기 너무 깔끔하다. 그치?
어, 화장실도 좋고 깔끔하고. 여기가 얼마짜리였지?
여기 오박에 우리나라 돈으로 삼십칠만 원 정도인가?
기억나? 오 박에 삼십칠만 원?
어, 오박 육 일에.
어, 거기보다 싸네.
어.
칠만 원? 일 박에 한 칠만 원 정도 주면 되네.
어.
음.
그리고 위치도 좋다, 그치?
어.
이 집만 없으면 방금 그 역까지 되게 가깝지 않았어?
음. 음, 그렇지.
응.
깔끔합니다.
이분 남자분인데 집 이거 원목이라 그런지 바닥이 얘가
음. 여기 새로 한 것 같아.
어, 리모델링 했나 봐.
엄마, 이것도 봐봐.
자, 우리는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아우, 더워라.
네, 다 찍었지, 여보?
<laughs> 어.
네, 이것도 있어서 정말. 자, 우리의 두 번째 숙소.
여기가 첫 번째 소스보다 좋네.
<laughs> 어, 여기 이 층이야, 이 층.
이게 첫 번째 숙소.
거기 가.
아, 아, 여기다.
아, 아, 위에구나.
<laughs> 우리한테는 삼 층인데 이 사람들은 여기를 이 층이라고 부르네, 그치?
아파트 느낌이네. 음.
음, 뭐 엘리베이터가 없고 계단밖에 없으니까 사실 낮은 게 좋을 수도 있겠다. 이제 그러면 카디쿄이 한번 탐험 시작해 봅시다.
엄마, 엄마.
Spend a day looking blank out the window.
어, 여기가 좀 더 뭔가 동네 느낌이 나는데 그냥, 그렇지 않아?
All looks gray in my tank.
여기가 거기보다는
그래?
I'm stuck in limbo.
어, 여기는 바로 저기 시장 같은 데가 있나 보다.
Nothing works in my head.
그러네. 갑자기 번화한 곳이 나왔어, 바로.
I'm moving so slow, shadows lurk all around. In my sorrow, can't focus, I'm distracted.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아?
어,
And I
어.
토마토랑 여기
don't know what to
자두도 있어.
자두랑
do. Each time I try to
관광지야 아니면
어.
pass it, in the
이런 도시야?
관광지도 있고 아닌 곳도 있고 그렇거든.
end I think of you. Nothing's fine here without you. The sun won't shine till you come through, till you come back and say.
여기가 지금 느낌이 훨씬 좋아. 이스티클랄 그쪽보다 여기가 훨씬 어, 사람은 붐비긴 해도 거기에 비하면 차분하고 가게들이 더 눈에 들어오는 느낌이네. 음.
사람 사는 것 같다.
어, 사람 사는 것 같은 느낌. 카페도 훨씬 뭐라고 해야 되지? 들어가기가 편해. <laughs> 그냥 관광객 막 그 되게 많아가지고 막 그런 느낌보다 차분해 그냥.
See, it's so hard to breathe when you're not here with me. And tough is still to live, I don't know how to be. In my lonely mind, I play the same movie. Everything's a mess, it's plain to see. Before this, used to think I knew where to go. Now I see that there is so much I don't know.
자고 있어.
I lost count and my sense of direction.
잠을 방해하면 안 돼.
I am fighting against
괜찮아. 음.
고양이들 놀러.
<laughs> 아이들.
my own emotions. Can't focus, I'm distracted, and I don't know To do. Each time I try to get past it, in the end I think of you.
어, 빨리, 어.
Nothing's fine here without you. The sun won't shine till you come through. Till you come back, I'm missing you. Can't help myself, I'm missing you. I can't stand this life alone. Don't make sense now that you're
여기서 앉아서.
근데 여기서 음료수만 먹고 가도 될까?
어.
와, 완전 다른 분위기다 거기랑은.
어.
음.
극과 극이다.
Space in my mind. Hey, I try to shake you up all of the time.
아니,
Nothing's fine here without you. So won't shine till you come through. Till you come back, I'm missing you. Can't help myself, I'm missing you. I can't.
엄마, 이제부터 그 인사는 하지 마.
아. 엄마 생각엔 여기에 있는 여자아이가 우리한테 호기심 있는 것 같아.
내
아까부터 계속 쳐다보고 있어, 우리를.
아니야, 엄마.
왜? 어차피 못 알아들으니까 괜찮지 않아?
한국어를 알면 어떡할 건데.
<laughs> 알 리가 없지. 지금 말하고 있는데도 아무 반응이 없잖아. 네가 잘생겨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봐, 이 친구 지금 호기심 있어. 계속 우리를 힐끔힐끔 보고 있어.
아니, 엄마 조용히, 아니, 엄마 조용히 하라고. 그냥 우리 저, 신경 쓰지 마. 별로 기분 안 좋아.
왜?
목이 말라서.
응?
도망쳐!
<laughs>
엄마, 나 바다를
아니야, 좋아. 아들이 신나면 됐죠 뭐. 우리가 엄마 아빠 얘기 좀 할 테니까 너는 저기 물고기 좀 보고 있어.
그런 게 아니고 저 그게 아니고 너무 많이.
더 하고 싶은 말 있어? <laughs> 그래도 이름이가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좋네.
음, 좋아.
음,
자유가 별게 아니고 이런 거 아닌가 싶어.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주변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되게 속이 편하잖아.
음, 음,
<laughs> 무슨 얘기를 해도 되잖아.
음, 맞아. 음, 한, 맞아.
자유롭네.
한국인, 아시아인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어, 눈치 볼 것도 없고 그냥 아무도 날 신경 쓰지 않고 내가 무슨 소리를 해도 못 알아들어서 편하고 <laughs> 내버려두고 이런 게 자유네.
음, <laughs>
그 누구도 나에게 뭐라 하지 않아.
음,
그래도 여기에 이렇게 아야소피아가 딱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라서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야경을 즐기나 보다.
그러게. 오, 여기 보인다. 여기.
이게 소다와 소다와 그런 것 같아.
아, 진짜?
내가 아까 이거 말을 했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기가 고기 많이
아니, 또 시키자. 없으면.
어.
Thank you.
아, 그래?
지금 이거 하나야, 이게.
아, 이렇게 하나다, 그치? 그럼 고기가 나오네, 여긴. 고기 나와.
그래, 나왔네.
어.
<laughs> 일 인분이 맞았어, 그러면.
<laughs> 자, 잠깐 들고 있어봐.
어. 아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우와. 오, 맛있어 보인다.
그런 게 아니고 나 한국에서 잘 땠잖아.
자, 나는 처음으로 이걸 한번 먹어보고 독특한 건데, 샤, 샬감이란다.
음, 됐다.
오, 샬감.
자, 건배. Merhaba.
<laughs> Merhabaya.
Teşekkür ederim으로 해야 돼.
아, 어, teşekkür ederim.
우리가 건배를 모르네. 나왔다.
달마.
아, 피데.
우와, 보인다.
어, 와우.
음.
시켜도 양이 충분해가지고, 어, 저희는 어, 삼 인분 시킬까봐 고민했었잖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 넘칠 것 같아.
근데 이 인분이면 충분해.
음, 그렇지. 음.
그리고 가격이 엄청 싸, 지금. <laughs> 어, 이래야 터키의 물가를 제대로 느끼지.
와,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음, 음. 우리 완전 그러네, 이사 잘 왔다.
이사를 잘 왔어, 오늘. <laughs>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음.
진짜? 나도 지금 올려. 기다려.
이거는,
왜?
너무 맛있어.
음, 맛있지?
장난 아니야. 음. 먹어본 요리 중에 이게 최고야.
제일 제대로 먹은 것 같아.
음.
음,
<laughs> 음. 어, 행복해. 이 돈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건데 <laughs> 우리 너무 이제 여기 오니까 물가가 싸다는 게 조금 알겠다.
음,
음. 이제까지는 전혀 감이 안 왔었어.
음. 어, 여기 잘 들어왔네.
음.
운이 좋다.
완전 잘 들어왔다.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오늘 하루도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가족들. 어, 여보, 최고야.
음.
이게 약간 호떡 느낌이고 안에
음.
그리고 사실 이게 더 맛있다니까.
<laughs> 카다키, 카디쿄에 와서.
카디쿄이에 와서 처음으로 어, 차이를 준다. 밥을 먹고.
음, 생각도 못 했는데.
관광지는 차이도 안 줘. <laughs>
뜨거워.
카디쿄이에서의
오바 위하여.
어때? 달콤해?
잘 마시겠습니다.
뭔가 이게 써. 조금 써.
어, 이 각설탕 하나 넣어서 마시면 되지.
어.
아니 이거 단 느낌과 함께 좀 쓴 거 들어가고 그런 거 같아.
카디쿄이에서의 간식 경험.
우리 거기서 먹던 거 일 인분 가격 같네.
우리 너무 비싸게 그때까지 돈을 써가지고.
와, 제 숙소 근처에 지금 어, 마트에 왔는데 밖에서 봤을 땐 조그만한 그 식료품 가게인 줄 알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큰 어, 마트네요, 마트. 장난 아닙니다. <laughs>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음.
지금 한국에서 엄청 비싸서 못 먹던 수박을 튀르키예에서 엄청나게 많이 사서 먹고 있습니다. 수박 반통이 이천칠백 원 정도였던 것 같거든. 네, 우리 한국에서 수박 한 통에 삼만 원 정도인데 여기는 대박이다. 그치? 우리 물가 어쩔 티비. 우리 수박 실컷 먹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쌓아놓고 먹는다. 마음껏.